자, 여러분, 이 난로는 어, 앞에 올렸던 영상의 그 난로입니다. 어, 여기 연소구가 좀 길었던 것을 어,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어, 이렇게 수정을 했습니다. 해서 어, 이렇게 네일 페인트 이쁘게 칠해 가지고 지금 건조하는 중에 있습니다. 건조 작업하는 중이고요. 어, 불을 지펴 가지고 좀 말리고 태우고 그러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이 영상을 왜 올리는가 하면은 어, 특별한 좀 이벤트를 해볼까 해서 어, 올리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내 난로 하나 만드는 김에 친구 난로 하나 만들어 주다 보니까 일이 어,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일이 점점 난감스럽게 커지고 있습니다. 오늘로서 어, 유튜브 구독자가 천 명을 넘어섰어요. 어, 일이 점점 이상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요 난로를 제가 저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께 이벤트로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. 그동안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해 주셔서 대단히 어, 감사함을 느끼면서 어, 이거를 제가 오늘 이 영상에 댓글을 다신 분들께 추첨을 해서 어, 요거를 제가 갖다 드리겠습니다. 이게 배달이 안 돼요. 택배도 안 되고 화물도 안 되고, 그러니까 뭐 와서 가져가라고 그러지는 못하겠고요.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. 어, 근데 아, 울릉도나 이런 데 걸리면 어떡하지? 어, 큰일 났네. 어, 울릉도나 뭐 백령도, 제주도 이런 데는 배 타는 데까지만 갖다 드리겠습니다. 배 타는 데까지. 아, 그리고 뭐 미국이나 캐나다 이런 데는 비행기 타는 데까지만 갖다 드릴게요. 아, 일이 점점 어, 이상하게 커지고 있습니다. 큰일 났다 이거. 아. 아무튼 어, 그동안 어, 구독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쭉 어, 영상 쭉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너무 자주는 못 올리고요. 어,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이렇게 또 시간 나면은 두 번 뭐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. 너무 많이 신청하면 또 이게 하나밖에 없습니다. 어, 뭐 만든 지 며칠 안 돼 가지고 어, 이 뭐 좀 허접하고 혹시 또, 어, 여기 용접한데, 어, 나중에 구멍이 생길지도 몰라요. 그러면은 아, 이 차 공기 구멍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, 뭐 욕하지 마시고요. 좀, 어, 그냥 생긴 대로 그대로 어, 갖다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. 연통은 이거 어, 연통은 가다가 부서질까봐 <laughs> 제가 연통은 빼고요. 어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. 어, 추첨은 어, 내일 내일 저녁 어, 여섯 시까지 마감을 하고요. 어, 신청은 추첨은 모레 어, 모레 이 시간에 어, 모레 저녁 여섯 시쯤에 어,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렇게 해서 배달은 주말, 주말에나 어, 당첨자분과 상의를 해서 제가 배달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의 뭐 구정때 내려가서 내가 가져올게요 뭐 이러시면은 어, 예, 안 가지고 가셔도 되고요. 예, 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